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루미입니다.
키우미 코로나의 여파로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요.
매일매일 밥 먹고 앉아있고, 밥 먹고 휴대폰하고, 밥 먹고 누워있고. 그러다 보면 살은 찌게 되고 확 찐자가 되기 쉽겠죠.
운동은 해야 하는데 혼자 하기는 싫고 재미없어 하는 분들을 위해 집에서 쉽고 재미있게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국립평창청소년수련원의 청소년 지도사 선생님들과 함께 가족과 즐겁게 운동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다 함께 보시죠.
활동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팀을 구성한 다음 6가지의 운동 종목과 난이도를 정해줍니다. 순서를 정하고 먼저 공격하는 팀은 2개의 주사위를 각각 굴려 운동 동작과 운동 횟수를 정해줍니다. 정해진 운동을 열심히 수행하며 순서를 번갈아가며 진행합니다. 운동을 포기한 팀이 있다면 활동은 종료됩니다.
준비물은 운동하고자 하는 마음가짐과 주사위 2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집에 주사위가 없으면 어떡하나요?
괜찮습니다. 뽑기 또는 룰렛 등 다양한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하!
그리고 함께 할 수 있는 운동 6가지를 정해줍니다. 예를 들어 잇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버피 테스트, 플랭크, 스쿼트, 휴식 등을 말이죠.
버피 테스트는 어떻게 하는 거죠?
운동 동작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국민체력100 홈페이지에 있는 다양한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번 동작은 버피 테스트 동작입니다.
아하! 자세한 내용은 활동을 통해 알아볼까요?
활동량이 부족한 요즘
조금이나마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코로나19를 이겨내 보아요.